칠보산은 충북 괴산군 칠성면과 장연면의 경계에 솟은 칠백칠십팔 미터의 바위산으로 불교의 무량수경에 나오는 일곱 가지 보배를 연상시키어 칠보산으로 불립니다. 칠보산은 쌍곡계곡을 사이에 두고 군자산과 마주보고 있으며 주위에 덕가산, 보배산, 장성봉 같은 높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칠보산은 바위길과 노송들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어 멋지게 보이고 무엇보다도 하산하면 물놀이하기 좋은 계곡이 있어 여름 산행지로 인기가 있는 산입니다. 안녕하세요. 벌써 여름철 막바지인데요. 오늘은 물놀이하기 좋은 산 괴산의 칠보산입니다. 여기는 산행 들머리 옆에 있는 바위인데요. 마치 시루떡을 자른 것처럼 생겼다 하여 떡바위로 부르고 있습니다. 봐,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 봐, 다람쥐. 자, 계곡을 건너고 칠보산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아주 가파른 바위길이 좀 시작되고 있어요. 오늘의 산행 코스는 떡바위를 출발, 주능선인 청석고개에 오르고 계속 능선을 타고 정상에 오릅니다. 이어 하산은 정상에서 좌측 계단을 타고 활목재를 거쳐 살구나무골을 지나 쌍곡휴게소 주차장에서 도로를 타고 약 일 킬로미터를 걸어 떡바위에서 완료하는 약 구 킬로미터의 코스입니다. 자, 지금 칠보산 계곡 에, 오른쪽으로 능선을 좀 보고 있습니다. 능선을 보고 있는데 저 능선상으로 지도상으로는 길이 있는데 에, 현재 출입 금지가 좀 되고 있습니다.
산행을 시작하고 사십오 분 정도 지났습니다. 현재 고도가 사백오십 정도 가리키고 있고요. 아, 주능선 안부 청석고개가 얼마 안 남았어요. 아이고, 바위 쓰러지지 말라고 아주 나무를 많이 괴어놨습니다. 아, 한 시간 오 분 만에 청석고개, 주능선의 청석고개에 왔습니다. 아, 칠보산 영 점 육 킬로미터고요. 자, 이 삼거리에서 왼쪽으로 가면은 보배산, 보배산과 각연산을 갈 수가 있어요. 해발 육백 미터의 청석고개에서 좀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남군자산, 왼쪽에 남군자산이고요. 남군자산에서 군자산으로 이어지는 능선, 능선인데 지금 구름에 가려 있습니다. 그리고 요 오른쪽에는, 어, 이건 보배산이고요. 아주 구름에 가려 있어 가지고 아주, 아, 신비롭게 좀 보이고 있습니다. 암반지대를 좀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칠보산 정상에서 절말 주차장 사 점 삼 킬로미터로 되어 있는데, 아, 절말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시간이 제법 걸리.
활목재입니다. 활목재 삼거리, 삼거리에서 자, 절말 삼 점 육 킬로미터 나와, 삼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소나무.
옛날 이곳에서 아, 수영도 많이 하고 했는데 오늘은 나이를 생각해서 좀 참고 있습니다.
여기가 장성봉 올라가는 시어머니 시목길인가 그 계곡이 그래요.
저기 돼 있네. 장성봉 사 점 칠 킬로미터.
장성봉 사 점 칠 킬로미터. 칠보산보다는 뭐 좀 약간 뭐
에고, 참지 못하고 한번 들어가 봅니다.
제대로 보이지야.